스마트랙하고는 가격 차는 좀 많이 차이 나겠네요.
그, 그죠. 근데 그렇게 많이 차이가 안 날 거예요.
네.
왜냐면 소비자들도 그런 가격적인 부분을 인지하고 있다는 거를 저희가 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, 조금은 합리적인 가격이라고 생각하실 만큼.
아, 그래요? 네네네. 네네. 음, 음, 그래서 이번 행사에서는 그 엠티 나인이 작년에 출시되었기 때문에 이제 얘들 위주로 나오고 자율주행을 많이 좀 부각을 시키고 계시네요.
네. 네, 맞아요.
아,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그 지피에스 안테나인가요? 여기 양쪽으로 달렸던 게.
네, 맞아요.
아, 그럼 저 이제 스마트랙 같은 경우는 이제 알티케이 방식하고 같이 사용하신다고 되어 있던데, 그럼 요, 요, 잠시만요.
네.
바깥에서 한번 보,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저 위에 있는 게, 저게 이제 저 지피에스 그, 그 안테나인 거예요?
네. 네, 맞아요.
아, 최소한 이제 군더더기를 좀 뺐네요. 이게 다 최소한에 해서 직진성만 좀 잘 할 수 있도록.
최소한 건 이제, 네, 맞아요. 직진성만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계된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.
어, 얘는 혹시 그 뭐라 그러죠? 우리가 체험하거나 그 차를 이제 제가 작년에 김천에 가서 이거 시승을 했었거든요.
네. 네네네.
요거는 시승 행사 좀 따로 잡힌 게 있습니까?
시승 행사는